안녕하세요, JinYongJin입니다. 제가 요즘 알코올 중독에 걸려가지고요. 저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을 인형으로 갚으려고 해요. 여러분, 또 래퍼 아닙니까? 래퍼 아닙니까 제가? 이 마이크, 저 마이크 저거 간당간당하게 걸려있는 거, 사실 이런 거 흔들면 되는데 그건 꼼셉이니까 내가 안 하고. 오! 존나 아까워. 존나 아까운데? 잠깐만. 아, 뒤로는 못 가나 보네. 아치! 마이크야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좀만 더. 아니, 아니, 조금만 더 가면 돼. 응? 과학적으로다가 됐어. 이거야. 이거 여기야, 여기. 이것만 맞추면 돼. 어, 됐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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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와! 오케이, 또 맞았죠? 내가 술 먹으면 이런 감이 좋아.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? 오, 맞아, 맞아. 이거야. 됐다, 됐다, 됐다. 이거 안 되면 사기야. 오! 아! 아, 없다. 감독님, 카메라 감독님 1,000원만 주세요. 아니, 이건 진짜 저것만 밀면 되잖아요. 이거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주게. 구독 주게 빨리 1,000원 가져가고 개새끼야. 나 어딨어? 있어? 투명만 하면 된다고. 이거 투명하면 된다고. 봐봐, 이거 찍어, 찍어, 이거 투명, 투명. 봐봐, 저것만 밀면 된다고. 지금 저거 걸려가지고 되는 거라고. 지금 그러면은 내가 돈을 뽑아 올 테니까, 여기서 이걸 지켜. 어? 맥주 줘. 여기서 이거 다른 사람이 하려 그러면은 저 JinYongJin 유튜브 촬영 중이라고.
좀 뽑아왔어요. 아, 돼요, 돼. 이거는 지금 구독자분들, 나 진짜 기존 구독자분들한테, 나 같은 노잼인 사람 구독해주신 분들한테 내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 드릴 거예요. 자, 됐어. 벌써 됐어, 벌써 됐어, 됐어, 됐어. 1,000원에 딴다잉. 아, 뭐야, 이거 힘이 왜 이렇게 약해? 아, 이거 수수료도 1,300원 들었어. 됐어. 아, 뭐야? 어? 아니, 이러면 벌써 그냥 마이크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뭔가? 근데 저거 아깝잖아. 어? 진짜 이건 돼야 돼. 거짓말이야. 아, 저 모서리를 맞추면 되겠지? 무조건 따네. 저 마이크 가지고. 아, 나 돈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하냐? 오! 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여기야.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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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와, 씨, 말도 안 돼. 어떻게 나 하는데, 씨. 한다, 한다, 꼭 한다. 돈 내놔, 개새끼. 아니, 봐봐. 가운데지. 아주 그냥 정박으로 딱 맞춘다고. 이제 진짜 줘야 돼. 이건 진짜 줘야 돼. 이건 진짜 줘야 돼. 오케이!
아! 바로 이거 리뷰 영상 가겠습니다. 블루투스 마이크, 에? 블루투스 마이크. 예? 이거 제가 진짜로 집에 마이크 널린 게 마이크여가지고요. 이 구독자 여러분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 중에 기존 분들 포함해서 집 주소를 댓글로 적어주시면, 예, 이 블루투스 마이크를 드릴게요. 아, 이것도 굉장히 저랑 비슷하게 카와이하게 분홍색이에요. 그래가지고 차량 블루투스 연결한 다음에 앞자리 비키세요, 차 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뭐야, USB도 나오네요. USB도. 예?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감사합니다.